축사 및 특전 영상 상영, 공공미술 프로젝트 퍼포먼스, 기념 촬영, 레이저 아트 구현, 축하 공연의 순으로 진행. 여러분께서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우리 서울을 생명이 살아 숨쉬는 도시로 보다 안락하고 만족해 살 수 있는 쾌적한 삶터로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 공사가 되기까지 뭐 누가 뭐라 그러더라도 서울시민의 적극적인 그 협조가 없었으면 그 도저히 시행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수해 전 전 대통령님의 과감한 결단이 서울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또 그것이 계기가 돼서 전 국토가 바뀌었습니다. 복개와 고가로 덮여있던 도심에 막힌 물길을 트고 바람길을 여셨습니다. 자동차 중심에서 사람과 자연 중심으로, 채워 넣던 도시에서 비우고 머물 수 있는 도시로, 이렇게 서울의 철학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결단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청계천 복원은 감사합니다. 청계천 복원은 누구도 상상하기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천 번의 현장 방문과 소통을 통해서, 그리고 불굴의 의지로 끝내 모두가 공감할 만한 해법을 찾아내셨습니다. 그 결단과 추진력 덕분에 불과 삼 년 만에 이 대규모 역사가 가능했습니다.
그 변화는 서울 시민들의 삶 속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여름 도심의 열섬이 누그러지고 시원한 바람길이 생겼습니다. 복원 직후 삼백사십이 종에 불과했던 생물이 지금은 육백육십육여 종으로 늘었습니다. 쉬리, 왜가리, 백로가 어울려 살아가는 청계천은 도심 속 생태 회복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삼억 명이 넘는 시민과 관광객이 이곳을 찾으면서 청계천은 세계가 주목하는 친환경 공간이 되었고 서울을 방문하는 도시를 전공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가장 먼저 반드시 찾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청계천은 이제 우리의 일상과 문화가 되었습니다.
개천은 천사백십일 년 태조 때 시작이 돼서 세종대왕 이르기까지 그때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만은 삼백오십 년이 지난 아마 천칠백육십 년 정도 됐습니다. 영조가 재임 시에 이걸 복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태종이 이걸 개천을 열고 인구가 조금 늘어났죠. 그 당시 한 삼십만, 이렇게 이십만 하다가 삼십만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삼백오십 년 만에 천칠백육십 년에 그 복원을 했었습니다. 그때도 뭐 개천이죠. 개천에서 복원이 됐는데, 그리고 이백오십 년이 지난 이천오 년에 다시 복원이 돼, 지금 같은 복원이 되었습니다. 지금 복원은 인구가 천만 도시의 청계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칠백육십 년 영조 때 개조한 것은 개천을 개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폭이 두 배 늘어났죠. 그래서 옛날 그 다리, 교량을 좀 갖다 놓으려면은 길이가 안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다 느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아마 앞으로 삼백, 이백 년까지 서울시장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이백 년 후에 다시 한번 복원을 <laughs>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제까지를 보면은 이백 년 가도 아마 전혀 변화 없이 완벽한 청계천 공시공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참여했던 건설업자들도 정말 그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해줘서 이 단기간에 공사를 끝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계천의 위에 이 고가도를 뜯으면서 이 고가도를 뜯을 때 서울시에 있는 도심에 있는 모든 고가도를 다 뜯었습니다. 또 육교도 다 뜯었습니다. 그때도 반대가 많았지만은 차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이제 가는 그런 과정. 차는 밑에 다니고 사람은 육교 위에 올라가서 건너가야 되고 이런, 이런 시대에 살았었죠. 그러나 그 시대에는 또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그 당시에 청계천을 덮는 것도 그때 당시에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청계, 고가도를 뜯어내고 그랬죠. 고가도를, 도심에 있는 고가도를 육교를 뜯어내니까 대중교통 가운데를 우리가 버스가 다니는 전용 버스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청계천에서부터 관련된 겁니다. 청계천의 고가도를 뜯으면서 도심의 고가도를 뜯어내고 도심의 고가도를 뜯어내면서 버스의 노선을 조정해가지고 대중교통이, 대중교통이 그냥 도로 중심이 되는 세계 유례 없었던 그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이것도 다 서울 시민들이 협조 안 하면 참 힘들죠. 근데 이제 우리 오세훈 시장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만은 이제 청계천도 문화, 예술, 빛, 뭐 아주 새로운 것을 입히고 있습니다. 내가 외국 사람을 만났더니 아, 청계천 걷다가 책도 읽는다고 앉아서 한참 책 보고 왔다고. 그래서 내가, 내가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무슨 청계천에서 책 읽느냐고 말이지. 당신 어떻게 봤느냐고 그랬더니 아, 시장 나보고, 나보고 그래. 대통령 가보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 후에 내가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서울시청 앞 광장이 때로는 도서실이 되고 또 청계천까지도 이렇게 문화 예술이 입혀지는 어, 발전하는 거죠. 이런 점에서 우리 부인 고시장을 중심해서 또 이걸 협조해준 최호정 그 시의 의장을 중심으로 한 시의원들이 또 예산을 줘야 되죠. 어, 그러니까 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내가 대통령을 해보니까요, 국회에서 예산 깎아버리면 일을 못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제 이래서 색을 바꾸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레이저 아티스트이자 작곡가입니다.